지난 8월 25일 현지 시간 미국과 실무회담을 한 리짜이밍 정부는 외교에 한 획을 그은 제대로 된 협상이었다고 자평을 하며 언론 플레이를 하고 있다. 개가 웃을 일이다. 미국 영빈관 블레어 하우스에서 잠도 못 자고 워싱턴 한 호텔에서 숙박하고 돌아온 유일한 대통령이다. 협상을 했다고 했는데 뭔 협상을 어떻게 했는지 궁금해 죽겠다. 현재 우리나라의 외환 보유고가 4100억 달러인데 6000억 달러, 하나 800조를 퍼주고 트럼프 대통령의 숙청이라는 말 한마디에 추가로 1500억 달러를 투자하겠다고 약속하고 왔다. 이번 한미 정상회담을 한마디로 평가하면 비정상적인 정상회담이면서 아첨으로 시작해 선물 공세만 하다가 끝난 회담으로 아주 나라 살림을 거덜내는 합의서도 없는 협상을 하고 와서 하는 짓거리가 가관이다. 우리는 정상회담이라고 부르고 미국은 양자회담이라고 부른다. 리짜이밍은 트럼프 대통령의 특검을 조롱하는 농담 같은 진담은 못 알아듣고 멋쩍은 웃음만 지었다. 아직까지 25% 관세가 부과되는 자동차 관세의 인하 시기가 언제인지 확답도 못 받았다. 쌀과 소고기 농산물 등 핵심 현안에 대해서 아무런 약속도 받지 못했다. 리짜이밍은 과연 무슨 협상을 어떻게 하고 왔다고 떠들어대는 것인가? 그러면서 트럼프 대통령에게 받은 선물이라고 대통령실이 공개한 선물을 보고 경악을 금치 못했다. 이것들은 과연 대가리가 없는 문해인가? 800조를 퍼주고 받은 게 고작 모자, 기념 주화, 그리고 오찬 메뉴판 서명에 불과했다. 이는 백악관을 찾은 일반 방문객이나 건축 현장 노동자들까지 누구나 받을 수 있는 모두 합쳐서 100불도 안 되는 기념품일 뿐이다. 그런데도 이를 성과인 양 홍보하는 것을 보면서 미국 측에서 리짜이밍 정부를 얼마나 한심하게 바라봤을지 상상이나 해보았는가? 정상적인 지도자라면 이런 미국의 대접에 분개했어야 한다. 그러나 리짜이밍은 오히려 이를 치적으로 내세우며 국민을 기만했다. 이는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 지도자의 현실 판단 능력과 국가 자존심에 직결되는 문제다. 이 무슨 개망신인가. 그러고도 언론과 대통령실은 리짜이밍 띄우기에 혈안이 되어 누가 더 리짜이밍한테 아부하는지 경쟁을 하는 것 같다. 리짜이밍은 미국을 점령군이라고 떠들다가 막상 미국 가선 환관보다 더한 아부를 떠는 걸 보고 이 인간은 정말 찢어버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리짜이밍은 50분 회담 중 10분 발언했는데 10분 내내 아부하느라 정신이 없었다. 인간아, 그러고 살고 싶냐? 형보수지 외치며 대통령 되더니 고작 미국 가서 아부의 극치를 보여주고 앉아있냐?
국내에선 기업을 옥죄는 노란 봉투법과 더 센 상법으로 경제를 파탄내어 기업들은 대한민국에서 떠나고 있고, 외국에 가서는 돈 퍼주고 병신 대접받고, 이 무슨 개지랄인가? 이 인간은 나라가 망하든 말든 자기만 잘 먹고 잘 살면 된다는 생각으로 사는 인간이다. 이런 인간을 대통령으로 뽑은 대한민국의 4050들은 정신 차려야 한다. 우리나라는 왼쪽과 오른쪽이 서로 견제하며 만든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될 것이다. 그러나 왼쪽 애들은 자유를 빼고 민주주의라는 표현을 쓴다. 이것은 공산주의자들이 쓰는 단어이다. 빨갱이들은 진실을 얘기하면 미친놈처럼 난동을 부린다. 많이 아파서 그런 모양이다. 작금의 대한민국은 빨갱이들이 득실거리는 무법천지로 변하고 있다. 국민들을 속이기 위해 뿌린 소비 쿠폰은 물가 상승이라는 악재를 불러오고 이로 인해 살림살이가 더 어려워질 것이다. 준비 안 된 복지는 재앙이 돼서 찾아온다. 베네수엘라가 증명해주고 있지 않은가? 난 그런 지옥에서 살고 싶지 않다. 또 리짜이밍은 2차 소비 쿠폰을 지급한다고 한다. 나라가 망하든 말든 무조건 퍼주고 보자는 이런 행태를 지켜만 보고 있을 것인가? 국민 여러분, 깨어나십시오. 그리고 행동하십시오. 더 이상 경제 강국, 문화 강국의 대한민국 위상이 땅바닥으로 떨어지지 않게 리짜이밍과 떨거지들에게 자유민주주의에 강력한 살충제를 뿌려주십시오. 리셋 코리아.